이번에는 CSRF 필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필터는 CSRF attack이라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CSRF attack이라는 게 이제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누군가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신한은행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 마치 이제 자기 이 사용자가 우리 신한은행으로 또 연결했는데 이 실제 신한은행이 아니라 또 이제 이것도 이제 일종의 해킹 기법인데요. 그 가짜 신한은행 사이트로 이렇게 접근하게 하는 거죠. 그럼 여기 얘가 이제 그러니까 위조 페이지지만 신한은행 그 backend 시스템 그대로 원래 이제 존재하는 거겠죠. 한데 backend 시스템이 있는데 이제 그 이제 사용자가 우리 신한은행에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위조된 페이지로 이제 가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임마가 얘가 이 사람이 참 친구한테 이제 100만 원을 송금을 요청하면서 이 사람은 이제 자기 정보를 다 주는 거죠. 자기 친구 계좌번호, 내 계좌번호, 내 거 비밀번호, 송금액 다 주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송금 신청을 하는 겁니다. 하면 이제 이 위조된 페이지에서는 이제 돈을요, 친구 계좌가 아니라 지거, 해커의 계좌번호, 그러니까 나의 계좌번호, 나의 계좌 비밀번호, 송금액을 가지고 이제 친구의 해커 계좌번호를 가지고 송금이 탁 이렇게 되게 하는 거. 자, 이게 이제 CSRF attack이라고 이제 합니다. 자, 그럼 이것도 이제 스프링 시큐리티에서 이렇게 또 이제 지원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이제 이런 attack을 못하게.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은요. 아까 마찬가지로 이제 크롬에서 위조된 페이지로 갑니다. 잘못된 페이지로 유인을 해서 이제 접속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뭡니까? 송금하는 사람이 아까 마찬가지로 그런 똑같은 작업을 해요. 자, 그래서 위조된 페이지에서는 이제, 이 뒷단에 있는 backend 시스템 쪽으로 해커의 계좌번호로 이렇게 요청을 시도해서 그대로 이제 그 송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 이 뱅킹 시스템에서는 이제 그 자기들이 보낸 페이지라면 자기가 이렇게 응답한 페이지에다가 여기 보다시피요, CSRF라는 이제 토큰을 이렇게 심어 놓습니다. CSRF라는 토큰을 심어 놨는데, 뭐냐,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정상적인 은행 시스템으로 얘가 위조된 페이지로 바로 갔다면은 이제 얘가 이제 페이지를 받았지만 거기는 이제 뭐다? CSRF라는 토큰이 없어요. 근데 얘가 정상적으로 이게 위조된 페이지가 아니라 정상적인 은행 시스템에 연결했다면은 자기가 받은 페이지에는 이 시스템에서 보내는 CSRF 토큰이, 그리고 얘네들은 위조된 페이지는 야를 가짜 배기를 해봐야 위조를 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제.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면 이제 뱅킹 시스템에서는 CSRF 토큰을 확인을 합니다. 그걸 뭐 내가 다 이걸 CSRF 토큰을 주고 그걸 확인하는 거를 우리가 다 짜려면 너무 힘들겠죠. 그걸 어디서 한다? 이제 이 CSRF라는 이 필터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처리를 한다 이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걸 다 여기 보시면 이제 CSRF 필터는 이제 CSRF 토큰을 사용해서 아까 그런 공격을 막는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이제 정상적인 페이지에서는 CSRF 토큰 값을 우리가 이제 알려줘야 되는데, 자, 이제 저희가 한번 CSRF를 enable을 한번 제가 시켜 볼게요. 자, 여기 http.csrf라는 요 코드를 추가를 하게 되면은 또는 뒤에 끌려면은 뭐 disable 하면 됩니다. 한 페이지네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자, 지금 이제 그러니까 뭐 이 폼이 있죠. 폼에서 그지? 그러니까 뭐 계좌 송금을 뭘 하든 뭐든 이 폼에서 이제 일어나겠죠. 그럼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미 여기 스프링 뭔지 잘 모르겠지만 스프링 시큐리티에 있는 이 configure에, 자, 이거는 제가 스프링 시큐리티 관련된 configure 클래스를 만들 때는 Web Security Config Adapter만 이렇게 이제 상속해서, 자, 이 configure가 뭡니까? 스프링 시큐리티를 내가 이제 구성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는 이거 뭐랍니까? 이거 Basic Authentication Filter는 필요 없으니까 없애버리고 disable. 자, 요겁니다. 요거 http.csrf를 이렇게 enable을 딱 시켜 놓으면, 자, 자동으로 이제 스프링 시큐리티에서 어디다가 내가 응답 페이지에다가, 자, 지금 일단은 제가 여기 login.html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login.html에 여기 뭐 폼 태그에는 뭐 CSRF 뭐 이런 그 어떤 토큰이 여기 없습니다. 이제 이 토큰 자동 만들어지는 거니까. 자, 그래서 Thymeleaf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제 뭡니까, 스프링 시큐리티하고 뭐 또 완벽하게 이제 통합이 되게 통합이 됩니다. Thymeleaf 자체가. 이건 이제 나중에 Reactor를 할 때는 뭐 제가 또 따로 또 Reactor 뭐 스프링 시큐리티 CSRF 이렇게 검색해서 또 한번 저희가 뭐 여러분들 한번 구현을 해야 될 거예요. 이거는. 자, 한번 볼게요.
그럼 이제 우리 여기 로그인 페이지가 얘거든요. 얘인데, 자, 제가 직접 이제 접근했던 여기 이제 소스 보기를 해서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제가 페이지 소스 보기. 이건 응답받은 페이지죠. Thymeleaf 동적 요 엔진에 의해서. 자, 여기 딱 가보면 이제 여기 이제 폼에 가보니까 이거 보세요. 폼에 가보니까 여기 이제 input으로 hidden으로 뭐가 하나 추가됐습니까? Name이 underbar CSRF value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요 CSRF라는 이 토큰이 자동으로 내가 정상적인 이제 은행 사이트에 접근해서 걔네들이 보내는 페이지는 여기가 있고요. 걔네들이 또 만드는 이 토큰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보내면은 이 토큰의 일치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겠죠. 내가 은행 시스템에서 받았으니까. 아, 그러면 이제, 아, 이건 우리가 만든 페이지 맞구나. 근데 이게 만약에 위조된 페이지였으면은 이 값이 없겠죠. 이건 우리가 만든 페이지가 아니네. 해서 이제 이 CSRF 필터 레벨에서 요런 이제 어떤 CSRF attack을 이제 차단해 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CSRF 필터에 대해서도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이것도. 자, 이제 RememberMeAuthenticationFilter는 요거는 이제 뭐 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요것도 뭐 요거는 뭐 토큰은 아니지만, 자, RememberMeAuthenticationFilter. 자, 얘는 이제 뭐냐면은요. 좀 일단은 얘를 또 enable을 시키기 위해서는요. Remember me 이름이 뭐 너무 이제 그냥 진짜 막 그 우리가 그냥 한 영어 회화 문장 같은데, 그지? method 이름이 Remember me, 나를 기억해줘. 이름이 좋네. 자, 이거는 이제 어떤 의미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input 창에, 자, 여기 소스를 한번 열어 보면은요. 여기 보면 input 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checkbox에 id가 remember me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name도 remember me. 그지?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여기 이거는 이제 remember me라는 이제 이 필터를 사용을 하려면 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 내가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remember me를 내가 끄고 한번 해볼게요. 끄고. 자, 끄려면, 자, 모든 이제 스프링 시큐리티에 관련된 설정은 여기서 일어납니다. 클래스 이름이 스프링 시큐리티 config를 쓸 필요는 없어요. 얘가 뭐 얘를 상속하면 됩니다.
얘를 customizing해서 이제 나한테 맞게 환경 구성하려면 이 어답터 클래스를 상속하고, 자, 여기도 보면은 여러 가지 configure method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HTTP security를 HTTP 통신과 관련된 어떤 security를 보안을 내가 설정하겠다 이런 말이죠. 자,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http.remember me 뭐 이건 없나? disable 이렇게 해서 얘를 일단은 잠깐 disable을 시킬게요. 자, disable을 시키고 자, 다시 한번 이 설정은 뭐 시작할 때 다 반영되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이건 재실행을 시켜야 되겠죠. 자, 이제 재실행이 되었고요. 이제 제가 그 로그인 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로그인 창으로 자, 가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또 이제 페이지 보기를 한번, 소스 보기를 한번 볼까요? 여기 remember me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에 그 아무것도 없어요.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요걸 다시 이제 한번 켜 볼게요. 요거를 다시 아까처럼 뭐 이렇게 켜고요. 이제 실행을 시켜봐. 자, 실행하기 전에요. 또 뭘 여러분들 하나 하셔야 되냐면, 더 꺼있나? 그랬을까? 자, 여기 이제 어제 했던 edit this cookie에 오시면은 일단은 지금 현재 JSession ID는 없네요. 아까 꺼져버려 가지고. 자, 그러면 8000번으로, 자, 8080으로 접근을 하겠습니다. 자, 접근을 하고, 자, 이제 제가 <clears throat> 로그인을 할게요. 자, 로그인을 했습니다. 자, 이제 쿠키를 한번 가볼까요? 여기 가보면 이제 보다시피 이제 JSession ID가 이렇게 나옵니다.
원장님, 그 화면
Thank you. Thank you. 자, 아까 내가 이제 로그인을 다시 했고요. 여기 edit this cookie를 저희가 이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저희 세션 아이디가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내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내가 처음에 접속했을 때 로그인하면은 서버 쪽에는 나의 클라이언트를 또 서버 쪽에서 식별할 수 있는, 또 나의 입장에서는 이제 서버 쪽에 나와 관련되어 있는 이 세션을 위한 HTTP 세션 객체를 찾기 위해서 이 세션 아이디를 보내주면은 우리 이제 WAS가 이 세션 아이디를 이 문자를 이용해서 내가 접속했던 그 뭡니까, 나의 연결 관련되어 있는 HTTP 세션 객체를 찾아서 이렇게 뭡니까, 이제 HTTP 통신은 사실은 stateless합니다. 그러니까 나하고 서버 사이에 쫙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동기적으로. 요청하고 응답받으면 끊겨요, 끊겨. 근데 그 이제 연결을 우리가 계속 이제 우리가 정보를 찾기 위해서 HTTP 세션 객체를 사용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없애버려요. 없애버리면 내가 로그아웃을 안 했어도 이렇게 가보면은 이게 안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는 이제 일단은 이 세션 정보, 세션을 우리가 수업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session time으로 줬냐면, 아까 나와의 연결, 내가 연결 한번 연결하면은 이 <clears throat> 서버 쪽에 내가 이제 한번 연결하고 뭐 10분, 20분, 뭐 그냥 무한정 계속 그 HTTP 세션 객체를 나는 이제 사용도 안 하는데 그 서버 메모리에다 계속 올려놓으면 안 되겠죠. 서버 자원 낭비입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 되면은 그 HTTP 세션 객체를 없애버리거든요. 이것도 기본적인 수업을 다 했을 거예요, 이런 내용들은. 자, 그거를 몇 분으로 해놨냐면 10분으로 이렇게 이제 보통 디폴트가 30분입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10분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10분은 지나서 로그인하고 10분 지나면 다시 로그인해 보면 뭡니까? 그 세션 아이디가 찾아가 봐야 세션 객체는 서버에 이미 없어요. 자, 근데 이제 자, 지금 하는 거는 remember me라는 이 필터는 뭐 그냥 이 하루든 뭐 이틀이든 3일이든 4일이든 이렇게 이제 굉장히 이제 오래 내 그 뭡니까, 연결 정보를 유지할 수가 있는 방법이 이제 뭐다? 이 remember me filter라는 요놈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얘는요, 특이한 건 아니지만, 자, 이제 뭐 어디 갔나? 자, remember me authentication filter 같은 경우에는 저기 일반인 세션보다는 훨씬 오랫동안 로그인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RememberMeAuthenticationFilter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쿠키에 Remember Me라는 이 쿠키 값이 이렇게 저장이 돼 있고, 자, 그럼 이거를 사용을 한번 해 볼까요? 자, 제가 여기 로그인 유지하기 이걸 체크박스를 딱 선택하면은, 그리고 아까 서버 단에는 Remember Me 필터를 적용을 시켜 놨거든요. 자, 그 상태에서 로그인 눌렀습니다. 자, 눌렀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 쿠키 제 세션 아이디가 여기 뭐나? 자, 제 기동을 제가 안 했는가 봐요. 요거를 아까 제가 이 security config 요거 그래서 이걸 내가 저장을 했지만 재 기동을 안 했네요. 자, 다시금 재기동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기동을 하시고, 그래 이제 remember me 필터가 다시 이제 활성화 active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login.html에 아까 체크박스를 딱 선택을 하면 일단은 이제 remember me라는 이제 이 파라미터 값이 날아갑니다. 내가 만약에 이거 선택을 안 하면은 이거 안 날아가겠죠. 자, 안 날아갑니다. 안 날아가면 여전히 우리 세션 객체를 통해서 이제 이 접속을 유지를 하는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이제 잠깐 remember me 필터를 active 시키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내가 remember me라는 이름으로 내가 이 파라미터를 보내면 이제 서버 단에서는 필터가 작동을 하는 거죠. 자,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제가 그럼 로그아웃 하고 다시 이제 로그인을 해 보겠습니다. 로그인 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와서 어머나, 이게 안 나오네. 원래 이제 제가 원하는 거는 이 제 세션 아이디를 제가 삭제를 시켰습니다. 시켜도 이제 이 세션 아이디 가지고 서버에 있는 active session 객체를 찾는 게 아니란 얘기죠. 이제 이 remember me 쿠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 세션을 갖다가 이렇게 관리를 한번 로그인하면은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로그인하는 게 돼야 되는데, 좀 일단 지금 제가 여기서 했는데 이게 지금 갑자기 또 작동을 안 하는데 안 하네요. 여기 저 분명히 제가 이걸 remember me를 켰단 말이야. 자, 다시 제가 아까 뭐 잠깐 실수했는가 보네요. 제가 다시 여기 use user하고 여기 이제 로그인 유지하기 해서 여기 로그인을 내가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remember me라는 이제 필터를 쓰겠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하고, 자, 공지사항 뭐, 자, 지금 제가 이제 edit this cookie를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화면에 보면은요, 그 세션 아이디도 있고 제 세션 아이디도 있고요. 밑에 있었구나. 요 밑에 있었네. 여기가 아니라 요 밑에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 나왔었는데 내가 못 봤네. 자, Remember me라는 이제 쿠키도 있죠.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로그인하고 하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제가 뭔 얘기하고 싶냐면 제 세션 아이디를 이제 없애겠다는 거죠. 제 세션 아이디를. 얘는 기본적으로 아까 뭐 디폴트 10분이었잖아. 근데 내가 이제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고 딱 들어갈 때 remember me라는 이제 아까 이 파라미터를 날려버리고, 자, 이 remember me 필터를 이용하겠다는 거죠, 한마디로. 자, 그 상태에서 제가 이제 자, 여전히 입어보세요. 여전히 로그아웃 안 되죠. 그지? 이렇게. 자, 이거는 이제 뭐 그 일반 세션보다 상당히 오래 이렇게 연결을 이제 유지하고자 할 때 이렇게 이제 remember me 필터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제가 이제 설명을 remember me authentication filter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